안녕하세요. 미소가인피부과 조도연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튼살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튼살은 크게 붉은 튼살과 흰 튼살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저희 병원에는 학생들이 많이 찾아요. 붉은 튼살이 생겼다고. 주부들도 많이 찾죠. 출산하고 나셔서 복부가 많이 텄다고 하얀 흰 튼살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튼살 치료가 힘들어요. 굉장히 다양한 치료 방법들이 있고 여러 회차를 이렇게 거듭하면서 치료를 해야 되는데 저희 병원에서는 많은 효과를 보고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튼살은 왜 생길까요? 갑작스럽게 살이 찌거나 임신을 한다거나 이러한 키가 성장한다거나 했을 때 갑작스럽게 팽창하게 되면 피부가 이렇게 벌어지면서 단층이 생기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 단층을 저희가 이제 메꿔주는 치료를 하는 거예요. 단층이 생겼을 때 초기에는 이게 붉은 튼살로 보이게 됩니다. 붉은 튼살 때 병원을 내원하시게 되면 정말 치료 결과가 좋아요. 아이들이 굉장히 성장이 빠르고 붉은 튼살 생겼을 때 부모님들은 간과하시지 마시고 그때 그 즉시 병원을 찾아서 상의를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어떤 치료를 하느냐? 저희는 붉은 튼살에 특화된 이러한 브이빔 프리마 레이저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이 브이빔 프리마 레이저는 붉은기를 이렇게 잡아줄 수 있는 역할을 하면서 콜라겐 regeneration을 시키고 콜라겐 리모델링을 시킵니다. 그래서 초기에 이러한 그 단층을 쉽게 메우는 역할을 하고요. 브이빔 프리마와 함께 아이콘 G라는 스타록스 1540이라는 이 레이저를 많이 이용하는데요. 이 레이저의 팁을 보시면 오돌오돌하게 돼 있어요. 이거를 팁으로 이렇게 눌러서 치료를 하기 때문에 튼살 치료하면은 일상생활 불편한 거 아니에요? 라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저희가 시술하는 브이빔 프리마 레이저나 스타록스 1540을 하고 나시면 보통 한 이틀 하루 정도 붉은기가 살짝 가는 정도고 일상생활 하시는데 크게 불편함이 없으십니다. 튼살은 정말 case by case로 각각 다른 또 레이저나 어떤 스킨 부스터를 이용하기도 해요. 보통은 3, 4주 간격, 조금 길게는 5, 6주 간격으로 반복적인 시술을 하게 되는데 시술을 하면 할수록 눈에 보일 만큼 좋아지고요. 정말 초기 튼살은 한 두세 번만 하셔도 많은 호전을 보이실 수가 있어서 붉은 튼살일 때 너무 주저하지 마시고 그 즉시 병원을 찾기를 추천드립니다.